재민 씨, 솔직히 오늘 1위 할 거 알았나요?
네. 저요? 알고 있었어요.
아 진짜로?
네.
거짓말.
진짜.
아 진짜? 약간
아 솔직히 우리 시즈니들 생각해봐. 우리 점수 받잖아.
아니 그니까 깜짝이야.
꾹 눈물이 나옵니다.
아니 근데 아니
너 그거 봤어? 그 시즈니들이 그 우리 그 썸네일에 이렇게 7명 손에다가 뭐 쇼챔 트로피, 인기가요 트로피 다 해놓은 거 봤어?
손에?
I'm the one 하는 자리에 하나씩 7명 손에다가 한 명씩 합성으로 이렇게 드래곤볼.
그거 합성으로 돼요.
그래서 시즈니들이 어떻게든 해주겠다 했거든.
아 근데 난 솔직히 근데 맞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짱.
와, 처음으로 음중.
음원하고 음반 두 개 합쳤는데 6,000점이 나왔다.
옷 갈아입을까요? 나 사실 그때 멤버들 휘둥그레져가지고.
아, 그때 난 약간 멍했어. 어?
아 나는 안 되겠지 하고 계속 봤는데.
아니야, 나는 딱 그 두 번째 점수 떴을 때부터 나, 어? 됐다.
<laughs> 진짜.
됐다.
근데 만점 많았잖아.
맞아. 아니 난 진짜
만점이야, 만점이야?
만점.
봤는데.
만점이 만점이야?
그럴걸?
자 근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대로 한번 인가도 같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네 열심히 해서 인가도
아, 인가도 처음 봤네요. 그럼 받은 거. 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고마워요.
근데 일단 심정이 어때요?
심정이 뭔가 오늘 1등 할 것 같아요.
아, 믿어봅시다.
인기가요 1위 NCT DREAM 지성.
시즌입니다.
오늘 이렇게 1위를 했었는데 대박이죠.
네. 대박이죠.
솔직히 예상했어요.
네.
예상했어요.
예상했어요.
예상했어요? 나는 근데 솔직히
저 방금 전에 비하인드 캠 찍을 때 1위 할 것 같다고 하고 갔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사실 근데 점수가 좀 빨리 나오더라고요. 아 긴장한 동시에 발표가 나가지고 약간 그리고
그러니까 이 그냥 1위 발표하겠습니다. 네, NCT.
네. <laughs> 그래가지고 아무튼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처음 봤죠?
처음이죠?
NCT 최초 아니에요? NCT 중에서?
최초. 맞아요. 역시 스토리를 많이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정말 우리 드림 컴백을 하고 나서 새로운 커리어를 하나씩 써가고 있어요.
캐리어도.
네.
아무튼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바이.